U22 대표팀 윙포워드 채현우입니다.
와, 잘했는데, 와. 와, 방금 진짜 잘했는데.
다시 해야 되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FC 안양 소속. 다시 할게요. 여기 봐야 되나요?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채현우의 온사이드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FC 안양 U22 대표팀 윙포워드 채현우입니다. 오전 운동을 나간 그 상황이었는데 저희 팀 매니저 상래형 분이 22세 대표팀에 뽑혔다고 먼저 말씀을 해주셨고, 그 전부터 뭐 감독님이랑도 얘기했을 때 제 목표는 22세 대표팀을 가는 거였기 때문에 그날은 기쁘고 좀 설렜던 날인 것 같아요. 네, 확실히 좀 달랐던 것 같아요. 또 같은 운동을 하고 같은 선수들이랑 하는데 두 배로 더 힘든 느낌을 받았었고, 되게 선수들이 날이 서 있다는 느낌을 운동하면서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어쨌든 다른 선수들도 마찬가지로 또 새로운 감독님과 또 새로운 코치님들한테 또 인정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또 운동할 때서부터 되게 경기에 임하는 것처럼 되게 신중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팀의 방향성은 좀 확실했던 것 같아요. 이민성 감독님이 제일 요구했던 건 트랜지션이 제일 빨리 되는 선수를 되게 좋아하셨고, 그 부분에 대해서 선수들이 좀 생각하고 빨리 시행하려고 많은 선수들이 노력했던 것 같아요. 화이팅 넘치시고 되게 타이트한 감독님이신 것 같아요. 좀 따로 염기훈 코치님한테 여쭤보고 또 포지션에 대한 부분이나 되게 많이 여쭤보면서 경기에 임했던 것 같아요. 제가 좀 벌려서 하는 윙포워드에 위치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어느 상황에 벌려야 되는지, 어느 상황에 안쪽으로 들어와야 되는지 그런 부분을 많이 여쭤봤던 것 같아요. 팀에 돌아왔을 때는 또 경쟁을 해서 경기를 뛰어야 되는데 많이 자신감을 얻고 온 건 맞는 것 같아요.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했고 팀이 첫 역전승을 할 수 있어서 너무 뜻깊었던 것 같아요. 좀 저희 팀은 개개인의 선수의 능력보단 좀 팀적으로 또 조직력으로 승부를 하는 팀이라고 생각을 해요. 감독님도 그렇게 강조를 하시고 저희 팀 창용이 형부터 또 고참 형들이 그런 것들을 원하시고 그런 것들을 계속 운동장에서부터 강조를 하셔서 그런 조직력으로 저희가 조금은 잘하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좀 1학년 때와는 좀 다른 모습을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좀 1학년 때는 대학교도 성인 축구이기도 하고 좀 적응하는데 정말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또 압박의 속도나 상대적인 피지컬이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 좀 힘들었어가지고 1년 동안 다시 가다듬고 또 2학년 대회를 했을 때 제 스스로도 좀 많은 성장을 했구나라는 생각을 했고 스카우트 제의를 받았을 때 많이 행복했던 것 같아요. 네, 처음에는 안양에 오지 않으려고 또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지금 또 많은 성장을 하고 있고 또 경기를 만약에 안양에서 못 뛴다고 생각을 하면 또 경기력이 또 낮아질 거라고 생각을 해서 좀 대학교에 좀 여름까지라도 좀 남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근데 또 지금이 아니면 또 프로에 못 갈 수도 있다는 생각을 좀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도전하게 됐어요. 운동할 때부터 형들한테 조금씩 요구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형들의 생각을 듣고 또 제가 형들을 도와주고 또 제가 제 생각을 형들한테 말하고 그리고 형들도 저를 도와주고 그러면서 발을 맞춰 나갔던 것 같아요. 몸도 좋고 이제 또 경기가 또 잘 풀리는 날이어서 제 프로 첫 골을 넣은 날이기도 하고 그때 후반전까지 이제 무리 없이 잘 하고 있었는데 제 의욕이 너무 앞서다 보니 의도적으로는 아니지만 어쨌든 분명히 퇴장 당할 그런 행위를 해서 또 퇴장을 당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되게 많이 좀 느끼고 좀 되게 많이 생각을 다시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 경기 이후로 더 냉정해지고 더 침착하게 경기 운영을 또 지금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날 정말 혼자서 되게 힘들었었는데 집에 가니까 감독님한테 전화 한 통이 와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감사했던 것 같아요. 다시 전화를 주셔서 기죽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어떻게 보면 저희가 1위를 달리고 있는 상황에서 그때 2위가 전남이었었던 것 같은데 솔직히 그런 말씀을 하시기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1년 차가 들어와서 1, 2 싸움을 하고 있는데 역전패를 당한 거에 그걸 생각하면 제가 만약에 감독이었으면 그런 말을 못했을 것 같은데 전화를 주셔서 괜찮다고 말씀을 해주셨을 때 정말 많이 감사했던 것 같아요. 우선 제일 큰 저에게 자부심은 그래도 안양 첫 승격이라는 그런 큰 성과를 낼 때 제가 또 26경기라는 경기를 뛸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영플레이어 후보에 들어간 건 또 저희가 승격팀이기도 하고 그중에 또 경기를 그나마 좀 많이 소화를 했기 때문에 후보에 오르지 않았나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좀 휴식기 때부터 굉장히 많은 준비를 했었던 것 같아요. 이제 1부 리그 선수이고 1부 리그에서 또 증명을 해야 되는 선수이기 때문에 설렜었고, 동계 때부터 하루도 조절하는 날 없이 정말 진심을 다해서 좀 운동에 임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감독님이 좀 좋게 봐주셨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 감독님 항상 지면 자기 탓이라고 말씀을 하시고 또 이기면 또 저희 탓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이셔서 좀 존경스러운 분? 그런 분 같아요. 안양 팬분들부터 정말 야망이 넘치시는 분들 같아요. 좀 오랫동안 쌓여온 좀 그런 한을 저희가 승격이라는 한을 좀 풀어드린 것 같아서 좀 저희 형들부터 저까지 좀 행복한 것 같고, 근데 아직 이루지 못한 게 좀 FC 서울을 잡지 못한 거에 대해서는 아직은 좀 한이 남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A 대표팀이 목표이기도 하고 또 유럽을, 선수라면 유럽을 당연히 나가고 싶은 것도 또 선수의 목표이기 때문에 지금의 뭐 배준호 선수나 그런 선수를 보고 되게 자극을 받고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운동할 때서부터 정말 다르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던 것 같아요. 또 영상으로만 보다가 또 같이 운동을 하고 또 같이 경기를 뛸 때 정말 잘한다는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원래는 잘한다는 걸 알고 있었지만 또 같이 상대편으로 경기를 뛰었을 때 정말 잘한다고 생각이 들었던 선수는 이청용 선수였던 것 같아요. 정말 노련하게 경기 운영을 한다던가 쉽게 볼을 찬다는 그런 게 대해서 정말 상대 선수로서 막기 힘들구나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수비를 어떻게 하면 힘들게 할 줄 아는 선수고, 이청용 선수는 어릴 때부터 정말 잘한다는 건 알고 있었고 어쨌든 선수 생활을 하시면서 더 많이 발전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어릴 때부터 그 정도의 실력은 아니었지만 점점 성장을 하고 있고 언젠가는 그 위치에 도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축구로 돈을 벌 수 있었던 것도 정말 가족을 위해서 했고 정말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많았는데 그 순간마다 가족을 좀 많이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지금 이 위치까지 올 수 있었고 제 인생의 좀 동기부여인 것 같아요.
정말 작년에서부터 느낀 거지만 저희 안양 팬분들은 정말 열정적이시고 어느 원정을 가든 정말 목소리 크게 저희 홈 경기처럼 만들어주셨던 것 같아요. 또 1부에 올라와서는 더 많은 팬분들이 찾아오셔서 저희 경기를 응원해주시고 하시는데 정말 선수 입장으로서 정말 감사하고 정말 많은 힘이 됐던 것 같아요. 앞으로 이제 경기를 하면서 더 많은 팬분들이 오시면 저희가 더 힘을 내고 경기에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채현우의 온사이드 인터뷰 마치겠습니다.